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다. 다시 한번 시작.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다. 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첫 번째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이제 회복을, 회심을 했는데 이제 두 번째 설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앉은뱅이를 고친 다음에 그때 회심한 사람이 이제 오천 명. 예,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읽겠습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네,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여자들 아이들 합치면 이만 명? 뭐 보통 그렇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차 때를 합, 이 차 때와 합치면 거의 삼만 명 이상이 두 번의 설교를 통해서 이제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일 세기 예루살렘은요, 성령이 강림하신 직후에 놀라운 회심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역사적인 현장이 되었습니다. 예, 그때는 예루살렘에서 Jesus님 안 믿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전에 Jesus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자, Jesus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들을 그도 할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그보다, 그러니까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Jesus님이 정말 놀라운 일을 하셨죠. 근데 Jesus님의 약속이 뭐냐면 너희들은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예, 여러분과 저는요, Jesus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Jesus님이 지금 거짓말하고 계신가요? 아유, Jesus님이 하신 거야. 내가 백분의 일만 해도 대단한 건데 어떻게 내가 Jesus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은요, 성취되었습니다. 성취됐고 지금도 계속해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Jesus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가?
그 능력의 원동력이 뭐냐면 바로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아버지께 간다는 얘기는요, 다른 말로 성령이 오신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다는 얘기는 성령님이 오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 가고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들은 내가 한 일들을 할 것이고 내가 한 일들보다 더 큰 일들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죠. 예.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Jesus이 하신 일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이 성취가 됐어요. 성령께서 오신 이후에 사도들은 Jesus이 하셨던 일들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병자를 고쳤잖아요. 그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하잖아요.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Jesus이 안 하셨던 그런 일들도 이제 제자들이 하게 됐어요. Jesus님 못 하신 게 아니라 Jesus은 하실 필요가 없어서 안 한 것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네, 외국어로 복음을 전하는 일. Jesus이 굳이 하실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Jesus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에 예, 그냥 유대, 유대 말로 하면 되지 굳이 외국어 쓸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제자들은 어, 외국어를 해야 됐기 때문에 성령께서 외국어를 하게 하셨고 그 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셨죠. 자, 그리고 Jesus이 설교를 하셔가지고 뭐 삼천 명, 오천 명이 회심했다 이런 기록이 어, 복음서에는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몇 명이 Jesus의 설교 듣고 이렇게 믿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Jesus이 설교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따라다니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자, 그래서 Jesus의 설교로 뭐 삼천 명, 오천 명이 회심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Jesus을 믿는 회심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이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약속의 성취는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성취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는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Jesus이 하셨던 일, 그리고 Jesus이 안 하셨던 일까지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로 이제 퍼졌죠. 그리고 백이십 명에 불과했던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천 년 동안 수십억의 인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다 성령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는요, 이 베드로와 바울처럼 탁월한 사람들만 사용하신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같은 평범한 그리스도인들도 성령께서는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다 성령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이제 그릇이 되겠습니다. 한 번에 오천 명을 회심시키는 그런 분들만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아니라 평생 한, 한 사람 붙잡고 그 사람 구원을 위해서 울고불고 기도하고 간절히 매달리는 그런 분들도 하나님 아버지는 쓰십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보통 기도하실 때 뭐 목사님들을 뭐 하나님이 쓰시는 종 이렇게 기도 많이 하시는데, 목사님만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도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에요. 예. 여러분도 하나님이 쓰고 싶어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어서 함께 성령과 함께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다 하지 않겠니? 그렇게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저에게는 바울과 같은 능력도 없고 저에게는 베드로와 같이 내가 뭐 설교한다고 삼천 명, 오천 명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지만 저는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사람이지만 성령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성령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놀라운 회심의 현장, 그 중심에 있으면서도 회심하기는커녕 그 회심이 일어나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자, 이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인데 다 종교인들이죠. 예, 종교적 리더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왜 예수의 부활이 알려지는 것이 싫었을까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바로 Jesus을 죽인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들이 주동해가지고 예수를 죽였고, 그리고 Jesus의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예, 거짓, 거짓말로 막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는 부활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말을 퍼뜨린 사람이 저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눈에 가시 같았던 예수를 겨우 처리했는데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그의 제자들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예수의 이름을 막 전파하고, 그뿐만 아니라 막 수만 명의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회심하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되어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겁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예.
어, 내가 분명 죽였는데 왜 죽은 사람한테서 이런 힘이 나오는가? 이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이 더 커지기 전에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합니다. 삼 절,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자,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앉은뱅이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고 설교를 하며 하나님의 이제 명령에 이제 순종하고 실천했던 이 사람들. 자, 그랬을 때 주의 일을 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보상과 뭐 칭찬 이런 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돼요? 체포돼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나한테 보답해 주시기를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런 마음이 좀 있죠. 예, 내가 열심히 예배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직장도 주시고, 어? 내가 막 전도하면 하나님이 저에게 좋은 배우자도 주시고, 우리 이런 거 좀 기대하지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 나에게 건강도 주시고 뭐 이런 거 기대하잖아요. 자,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주의 일을 했을 때 그런 보상들이 오는 것보다 오히려 더 어려움이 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 훨씬 더 많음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특히 그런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면 실천할수록 계속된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부터 좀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자, 히브리서 십일 장 방금 읽은 본문에 의하면 많은 주님의 자녀들이 이런 고난을 당했어요. 네, 순교를 당했습니다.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고난을 그들이 당했어요. 자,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성도들이 그만두었을까요? 아, 나 안 할래. 아, 전도했더니 맨날 어? 고난만 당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했더니 돌아오는 건 하나도 없고 나만 힘드네? 아예 안 해. 이렇게 그만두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요, 계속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예. 그것이 사도행전의 내용이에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고 베드로죠. 끊임없이 주의 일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지금 삼십팔 절에 나온 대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의미로. 예. 아무리 밟고 아무리 눌러도 포기하게 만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Jesus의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예. 그래서 긍정적인 의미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사단이 여러분을 막 핍박하면, 아, 이 정도 핍박하면 그만두겠지. 예. 이 정도 어려움을 주면 교사 그만하겠지. 이렇게 내가 힘들게 하면 리더 그만두겠지. 아, 이렇게 내가 어, 괴롭게 하면 사역 그만두겠지. 이렇게 했을 때 거기서 그만두고 포기하고 그러지 마시고, 예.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탄이 감당할 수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렇게 가능합니까? 우리는 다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은 뭔가 선한 일을 했을 때 보상이 주어지지 않고 오히려 나한테 해가 일어나면 그만둡니다. 예. 뭐 그렇게 해서 돈이라도 생기면 하겠지만 그것도 아니잖아요. 나한테 이익이 하나도 없습니다. 존경을 받기도 어, 못하고 그냥 어려움만 계속 있을 때 그거 누가 하고 싶겠습니까? 그럼 저 사람들은 뭐 특별한 사람들입니까? 예, 우리랑 다른 사람들일까요? 아니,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떻게 저 사람들은 저것이 가능했고 우리는 그게 안, 가능하지 못하느냐? 딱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 성령 충만하냐, 성령 충만하지 않느냐, 그 차이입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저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제 가능한 거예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하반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예, 오직 성령으로 가능한 거예요, 이런 일은. 근데 우리가 나의 힘으로 사역하고 나의 힘으로 전도하고 나의 힘으로 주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어려움이 오면 그만두고 싶어지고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쌓이면 결국에 그만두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의 안에 이런 주님의 일을 그만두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드신다면, 아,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구나 라고 그렇게 깨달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사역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계속 사랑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해야 계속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네, 또 우리 또 언제 볼지 모르니까 실컷 월급 많이 받으세요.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 인생은. 자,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한 사람들은요, 그 다음 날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합니다. 네. 자, 사도행전 사 장 오 절 육 절 읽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자, 모인 사람들 보니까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 대제사장, 그 다음에 대제사장의 문중들 이렇게 참여했어요. 그리고 이들을 잡은 사람들은 아까 읽었듯이 다, 다 그 종교인들입니다. 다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 기득권이 예수에 의해서 위협을 받으니까 예수를 죽였죠. 예. 그래서 이들의 관심은 지금 뭐냐면 그 예수가 다시 뭔가 일을 꾸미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겁이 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사 장 칠 절 읽겠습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자, 질문이 뭐예요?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지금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들이 궁금한 건 뭐냐면 이 제자들의 배후 세력이 궁금한 겁니다. 누가 너희들을 시켰느냐? 누가 너희들을 지금 사주하고 있느냐? 어? 혹시 로마가, 이들의 배후에 로마가 있는 것인지 뭐 그런 걱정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애굽일, 애굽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궁금한 거예요, 지금. 예, 도대체 너희들의 배후는 누구냐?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들이 궁금해야 할 것은요, 제자들의 배후가 누군지가 아닙니다. 예, 그걸, 그걸 궁금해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들이 뭐 형사도 아니고 정치인들도 아니고 그런 걸 왜 궁금해하죠? 자, 이 사람들은 종교인들 아닙니까? 그럼 종교인들은요, 무엇이 궁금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그들이 거주하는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회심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면 종교인으로서 궁금해야 할 것은 바로 이거죠. 어떻게 하면 우리도 너희들처럼 성령 충만할 수 있느냐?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뭐 예수야 관심이 없다고 쳐도 성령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도 너희들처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이 궁금해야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서 신문할 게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을 강사로 초빙해가지고 성령의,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라는 주제로 지금 부흥회를 해야 될 사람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이 위협받으니까 다른 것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다른 것에. 성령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성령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 우리의 관심은요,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느냐, 이게 아니기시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내가 어떻게 하면 Jesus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것에 관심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셀 모임 하실 때 관심 주제가 뭐 자녀 교육, 뭐 다이어트, 뭐 피부 뭐 이런 거에 너무 큰 관심을 가지 마십시오. 예. 제가 재밌는 거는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만나면, 제가 이제 목사님들하고 담임 목사님들이 주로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모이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인공관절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하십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이제 무릎이 괜찮으니까 잘 안 듣는데, 어, 목사님들 관심이 막 그거야. 물론 그 얘기만 하시는 건 아니죠. 주의를 위한 이야기 훨씬 더 많이 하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자칫하면 셀 모임 할 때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인공관절 얘기, 뭐 학원 얘기. 뭐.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무엇이다? 성령의 충만함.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자녀답게 살 것인가? 오늘 들은 설교를 가지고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고 같이 고민하고 나누는 여러분 셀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베드로가 이제 대답을 해요. 사 장 팔 절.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자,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요, 더 이상 겁쟁이가 아니에요. 예. 성령 충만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내가 예수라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걸 밝히는 것이 두렵지가 않아요. 어, 최근에 우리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때문에 교회들이 많이 욕을 먹고 있죠. 그래서 어, 사람들한테, 특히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라는 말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임을 밝히는 게 어렵지 않아요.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식사기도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게 어려워요. 부끄럽고 괜히 내가 이거를 밝혔다가 뭔가 피해를 받을 것 같은 생각을 들게 되는 거죠. 얼마 전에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티비의 한 프로에 차인표가 이제 나왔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차인표? 예. 이, 이 차인표가 한 예능에 나왔는데 사회자가 인고 부부로 소문난 차인표한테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다시 태어나도 신애라 씨와 결혼하겠습니까? 예, 이런 질문을 던지니까 차인표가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웃었어요. 어? 인고 부부인 줄 알았는데 대답을 못하네? 그런데 고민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차인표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티비에서 한 소리예요. 제가 정확히 그대로 읽어드리는 거예요. 어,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사람은 다시 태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웃었어요. 그랬더니 사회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좀 황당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좀 분위기를 좀 이렇게 좀 띄우려고, 아, 이런 식으로 대답을, 대, 어, 대답을 피해, 피해 가시네요. 이렇게 웃었어요, 신동엽이. 그랬더니 어, 차인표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이것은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게 뭐 일 년 전, 이 년 전도 아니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공중파에 나와서 어? 교회가 욕을 먹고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는 그 상황에서 어? 시청률 높은 그 프로에서 이런 대답을 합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이것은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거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이런 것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 여러분, 마음에 드는 이성을 소개받았는데 어, 예, 대다수는 해당이 없는 <laughs> 상황이지만 젊은 사람들 마음에 드는 이성을 소개받았는데 어, 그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증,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가? 어, 그러면 저 사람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고, 아이들은 또 새 학기가 됐잖아요. 새 학년 됐잖아요. 새로운 학교에 가서 새로운 반에 가서 아이들한테 나 교회 다녀 이런 얘기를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태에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 술을 권하는 자리에서 아, 나는 기독교인이라서 마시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실 수 있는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요 그렇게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야기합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군, 저 방위 출신이지만 제가 부대로 출퇴근을 했는데 어, 자대로 간 첫날 청소 일과 끝나고 청소 끝나고 한쪽에 모여가지고 이제 고참들과 이렇게 막 담배를 피는 시간을 이제 갖습니다. 근데 이제 신병이니까 신병 너도 한 대 펴 이렇게 주더라고요. 아, 저는 안 핍니다. 예. 왜 펴? 괜찮아. 저는 안 핍니다. 예. 펴, 피라고. 왜 안 펴? 예, 저는 교회를 다녀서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막 제가 막 엄청 긴장하고 떨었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랬더니 그 나한테 담배 피라고 했던 최고참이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나도 교회 다녀. 내가 널 시험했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한테 담배를 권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임을 떳떳이 밝히십시오. 예. 어떤 좀 손해가 있으면 어때요? 하나님이 그 손해 메꿔 주실 줄로 믿습니다. 훨씬 더 좋은 걸로 채워주실 줄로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자신 있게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에 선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요, 자신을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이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예수를 전해요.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읽겠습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즉 자신들의 배후는 로마도 아니고 애굽도 아니고 어떤 집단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Jesus이시다. 이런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직 그 Jesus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당시 유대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죽인 거죠. 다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다른 이름, 너희들이 지금 다른 이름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다. 다른 이름이 메시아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다른 이름은 우리의 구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종교다원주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모든 종교의 구원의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 이쪽 코스로 올라가든 저쪽 코스로 올라가든 이쪽 코스로 올라가든 결국엔 정상에서 만난다. 따라서 어떤 종교를 믿더라도 그 종교를 열심히 신실하게 잘 믿으면 똑같이 구원받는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종교다원주의입니다. 여러분, 이 종교다원주의는 우리 기독교 교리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 안 맞습니다. 우리 기독교 교회는요, 오직 예수예요. 오직 한 길밖에 없어요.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라는 길밖에 없다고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우리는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종교다원주의는요, 우리의 교리와 맞지 않아요. 부인해요. 우리는 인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기독교가 편협하다라고 욕을 먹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욕은 얼마든지 먹어도 됩니다. 우리가 욕 안 먹기 위해서 막 이렇게 봐주고 뭐 인정해주고 이런 거 절대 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같은 기독교인데, 같은 기독교인데 저쪽 카톨릭은 종교다원주의 받아들입니다. 예. 그래서 불교랑 얼마나 친한지 몰라요. 거의 형제입니다. 우리 개신교와 같은 기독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형제가 아니라 불교와 형제입니다.
잘못된 기독교죠. 우리 개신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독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우리는 믿고 신앙 고백하는 이 개신교가 진정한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다른 이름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없습니다. 오직 Jesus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목숨 걸고 사람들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도 우리가 전할 그 귀한 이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는데.